에코바디스 평가 대응에서 높은 점수를 얻기 위해서는 정성적인 목표와 정량적인 목표가 모두 중요합니다. 정성적인 목표는 기업의 비전, 정책, 가치관 등 원칙적이고 방향성을 제시하는 부분으로, 예를 들어 환경 보호를 위한 노력을 강화하겠다는 선언적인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목표는 기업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지만 구체적인 실행력을 평가하기엔 부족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성적인 목표를 실천할 수 있는 정량적인 목표가 필수적입니다. 이는 측정 가능한 수치로 표현되는 구체적인 성과 지표입니다. 예를 들어 2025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20% 감축하겠다는 정량적인 목표는 실질적인 성과를 측정할 수 있는 기준이 됩니다. 에코바디스 평가는 기업이 단순히 정책을 선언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를 실제로 어떻게 실천하고 있는지를 중요하게 평가합니다. 정성적인 목표와 함께 명확한 정량적 지표가 뒷받침될 때 기업은 실질적인 성과를 입증할 수 있으며 평가에서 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한국 ESG 지원센터는 기업들이 글로벌 공급망 평가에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지원합니다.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다면 한국 ESG 지원센터 www.tesg.kr이나 휴대폰 010-7791-9003번 이상욱 이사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